동명성왕의 성은 고, 희는 주몽입니다. 그의 본래 성은 해씨였으나 고구려를 세울 적에 고구려의 맨 앞 글자를 따 성을 바꿨습니다. 그는 본래 부여라는 나라에서 태어나 왕자의 신분으로 자랐습니다. 그러나 부여 왕자 대소의 끝없는 견제 때문에 부여를 탈출해 남하하여 압록강 졸본 땅에 고구려를 세운 장업군주입니다. 동명성왕은 그의 탄생에 대해서 신비로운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가 알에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를 낳은 어머니는 유화인데 강의 신 하백의 딸이었습니다. 어느 날 유화가 처녀 시절 해모수란 남자를 만나 하룻밤을 보냈는데 이 사실을 하백이 알자 바로 그 자리에서 유화는 마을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렇게 오갈 곳 없었던 유화를 지나가던 부여의 왕 금와가 거둬들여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필자는 개인적으로 당시 부여에 형사취수란 전통이 있었다는 점을 근거로 부여의 왕 모수가 죽자 그의 동생이었던 금와는 모수의 부인인 유화를 형사취수하여 아내의 예로 맞이한 상황을 이렇게 각색하지 않았을까 라는 의견을 제시해봅니다. 아무튼 그로부터 얼마 후 유화는 알을 낳게 되는데
뭐지?
금와는 이를 괴상하게 여겨 알을 처리하려 했지만 실패하고 도로 유화에게 돌려줬습니다. 유화가 다시 알을 품기 시작한 며칠 후 그 알을 깨고 한 아이가 태어나니 그 아이가 곧 동명성왕이었습니다.